네, 어, 오늘 십일월 삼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어, 현재 시간 세 시 사십 분입니다. 한국장은 이제, 어, 마쳤고요. 중국장은 아직 이십 분 정도가 남아있고 또 홍콩장 같은 경우에 아직 한 시간 이십 분 정도가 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어, 오늘은 중국주 관련해서 한 가지 좀, 어, 설명을 드려보고자, 오늘은 중국주 전반을 살펴드리기보다는 좀 한 종목을 꼭 집어서, 아, 좀 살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어, 그 전에 아주 간단하게, 음, 제가 그 중국주, 어, 구독자분들과 오늘 수익 내고 나온 종목을 설명드리면서 오늘의 중국장 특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이 중국주 구독하시는 분들과 요때 요 이제 코드번호, 어, 이삼팔이 홍콩 주식이고요. 앞에 공 붙이셔야 됩니다. 공이삼팔이, 어, 순우광학테크라는 어, 요 종목을, 아, 제가 편입을 해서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어, 백사십, 아, 홍콩 달러에서 이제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그 이후로도 조금 더 오르고 있죠. 어, 오늘 왜 이 종목이 이렇게 갑자기 장대 양봉을 그려내는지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두 시에 이제 뉴햄프셔에서는 벌써, 어, 지금 속속들이 결과가 나오고 있죠. 워낙 조그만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적고 그러다 보니까, 어, 투표가 시작됐고, 뭐 지금 뭐 트럼프가 이기는 쪽도 있고 바이든이 이기는 쪽도 있고 나오고 있지만, 아, 미국이란 나라가 워낙 땅덩이가 크고 또 우리나라나 이런 일본이나 뭐 홍콩 이런 나라들과 다르게 주별로도 시차가 있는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굉장히 땅덩이가, 땅덩이가 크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투표 결과가 언제 나올지 모르고, 또 이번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편 투표를 하면서 그 우편 투표를 또 다시 개봉해서 이제 또, 어, 승자를 가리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요번 주가 미국 대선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종목을 계속 홀딩했을 것 같아요. 뭐 내일 좀 음봉 맞는다고 하더라도 조금 아깝긴 하겠지만 그냥 홀딩을 했을 것 같은데, 요즘에 특히 한국 주식도 그렇지만 중국 주식도 그렇고 저는 좀 미국 주식 매매할 때도 요즘에 좀 방망이 많이 짧게, 아, 가지고 매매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선 음, 바이든이 이긴다고 해도, 지금 뭐 여론조사대로 바이든이 이긴다고 해도 트럼프가 깔끔하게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됐고요. 지금 뭐 뉴욕타임즈 글들을 읽어보니까 제가 요즘 들어서 그 미국 대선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어, 평소보다 더 열심히 이제 미국 신문들을 가서 읽어보는데, 뭐 이미 법무팀을 꾸렸다는 뭐 이런 일들도 많이 나와 있고, 바이든 측에서도 어, 소송을 위한 법무팀을 다 이, 이미 구축해 놓은 상황이다, 뭐 이러한 기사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편투표 자체가 지금 법리적으로 봤을 때, 물론 저도 그렇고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뭐 법을 전공으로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습니다만 대다수의 분들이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조금 문외한이다 보니까 어 확실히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또 우편투표라는 것 자체가 약간의 트럼프 측에서 주장하는 것은 이제 위헌의 소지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과연 미국 법정에서 어떻게 다툴 것인지, 그리고 그 다툼의 과정이 얼마나 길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복잡하게 어, 작용할 것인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 증권시장이, 그러니까 어, 주식시장이 미국 증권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좀 답답하게 아, 흘러갈지에 대해서는 사실 그 누구도 지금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지난주에 그렇게 빠진 이유 중에 하나가 불확실성이 너무 커져서다. 근데 그래서 이미 그들이 법리다툼하고 최악으로 뭐 트럼프가 행정소송 진행하고 막 이런 것까지 다 이미 지난주에 반영이 되어서 미리 빠진 것이니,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뭐 크게 이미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다 반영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는 분들도 계세요. 어, 저도 일부는 동감을 합니다. 그들의 말에 일부 동감하지만 정말 만약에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물론 지난주에 시장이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만 어제 오늘 다시 올려 세웠잖아요. 그렇다면 어, 이러한 흐름들이 다시 한번 추세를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안 그러길 진심으로 바라고, 어, 오늘 수급이 워낙 외국인 수급이 강하고 무겁게 한국 국내 시-, 시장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오늘 중국 시장도 분명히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한 것 같거든요. 어, 장이 다 마치고 나서 조금, 어, 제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지만 오늘 전반적으로 해서 아시아 증시가 좋았는데 일본은 휴장이었고, 어, 좋았는데, 음, 이런 것들을 이제 좀 고민해 봤을 때 그래도 제가 확언, 그러니까 확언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제 좋은 주식은 좀 길게 길게 끌고 갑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설사 오늘 제가 만약에 구독자분들과 이 순우광학테크를, 음, 매도하지 않고, 어, 그냥 홀딩하고 있었어요. 홀딩하고 있었는데 내일 만약에 음봉을 뭐 오 퍼센트짜리 맞아버린다 라고 한다면, 아, 저는 좀, 예, 저는 그런 걸 견뎌낼 자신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판 가격보다 올라갔어도 수익을 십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내고 나왔으니까, 그리고 며칠 안 됐거든요. 이게 들어간 지 지금 여기서 바로 매집을, 그러니까 매수를 해서 바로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면은 우리가 방망이 짧게 잡은 거 치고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중국주 일단 오늘 구독자님들과 설명, 아, 그러니까 수익을 내고 나온 것들, 이 종목을 설명드리면서 제가 일단 먼저 미 대선에 대해서 짚어드려서 방망이를 짧게 잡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설명드렸고, 마지막으로 하나는 오늘 화웨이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어, 순우광학테크 같은 경우에도 어, 화웨이 supply cha, 어, 서플라이 체인인데요. 오늘 화웨이 관련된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 우리 한국 분들은 앞에 숫자 삼공공으로 시작하시는 것들 매매가 안 되시잖아요. 외국인들 안 되지만 저 같은 경우 이제 홍콩에서 어, 지금 법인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법인이 운영하는 거에서 이렇게 어, 펀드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저는 어, 육팔팔로 시작한다든지 뭐 삼공공으로 시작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다 펀드에 담을 수가 있는데, 오늘 코드번호 어, 육팔팔공일이라는 이 어드밴스드 어, 마이크로 패브릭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도 어, 화웨이 서플라이 체인이에요. 그래서 이 회사도 오늘 같은 경우는 육 점 구이 퍼센트 지금 오르고 있거든요. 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는데, 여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바이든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중국에 조금 트럼프보다는 어떤 유한 제스처를 취하지 않을까, 그리고 어, 화웨이에 대한 제재도 조금 풀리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오늘 음, 중국 홍콩장에서 화웨이 관련된 주식들이 이렇게 장대 양봉을 다들 내고 있는데요. 화웨이 관련된 주식들 중에서 특히 순우광학테크가 오늘 가장 강한 건 사실입니다. 가장 강한 건 사실이고, 두 번째로 강한 게 제가 말씀드렸던 방금 전에 육팔팔공일이로 시작하는 요 회사가 두 번째로 현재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튼 오늘 중국주의 좀 테마의 흐리, 어, 흐름을 살펴본다면, 어, 이렇게 화웨이 제재 관련주들이 조금 많이 오르고 있다. 반면에 어, 예를 들어서 융기 실리콘 자재라든지 제가 예전부터 소개시켜 드렸고, 그리고 사실 그동안 정말 많이 올랐어요. 왜냐면 그린 에너지에도 들어가 있고, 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에서는 태양광을 굉장히 정부 자체 내에서 많이 육성하고 있고 여기에 투자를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주식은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뭐 요거는 제가 유튜브 처음 개설하고 나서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카페에 글도 따로 올려서, 어, 추천을 드린 종목이기 때문에 어, 뭐 여러분들께서 좀 천천히, 어, 흐름 살펴보시면서, 요거는 저는 죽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눌림이 있을지언정, 어, 추후에도 한 내년 상반기나 내년 오히려 하반기까지도 이 융기 실리콘 자재는 계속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삼 분기 실적 발표한 것들을 들어봐도 기관 대상 컨퍼런스 콜도 제가, 어, 회사 직원을 통해서 다 들었는데 음, 희망적입니다. 다만 우리가 늘 그렇듯이 주가에서 가장 힘든 부분은 어떤 부분이죠? 이 투자자로서 가장 부담스러운 부분은 이미 많이 이렇게 올랐다라는 것이 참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돈을 베팅하기가 힘들고, 반면에 여기서부터 안 팔고 계신 분들은 뭐 요 정도 수준까지 여기서 어, 매수를 하셨는데 안 판 분들은 좀 버틸 만한, 어, 어떤 힘이 되죠. 근데 애매하게 뭐 여기서 매수를 했다든지 아니면 좀 고점에서 매수를 했다든지 그러면은 이 주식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현재 지금 내가 손실 중이거나 곧 자기 매수 본전가에 오기 때문에 조금 투자하기가 불안하실 수가 있어요. 아, 융기 실리콘 자재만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요. 요 주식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 차트, 그러니까 정말 순전히 차트적으로는 지금 현재, 어, 접근하기가 그렇게 용이한 주식은 아닙니다. 다만 어, 우리가 용이하지 않다고 해서 이 주식을 관심 밖에 버려두서는 안 되는 주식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방금 전에도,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할 주식이고 중국 정부의 자체 내에서 계속 꾸준하게, 어, 투자를 해주는 어떤 섹터 내의 일 등 주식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계속 두시고 기술적인 차트 분석이 되시는 분들은 차트가 완성됐을 때 다시 한번 분명히, 어, 들어가 볼 수 있을 만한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융기 실리콘 자재까지 잠시 짚어드렸고요. 어, 오늘 제가 좀 설명드릴 거는 사실 오늘 요게 주제인데, 어, 오량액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마 많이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잘 알고 계시고 또 이제 우리가 소, 소, 가장 많이 잘 알고 있는 오량액보다 더 일 등주 귀주 모태주죠. 아, 귀주 모태주 다음으로 이제 이런 알코올 술 분야 백주에서, 어, 이 등주로서 유명한 주식이 바로, 바로, 어, 코드번호 공공공팔오팔 오량액이라는 요 주식입니다. 어, 요거를 사실 요날 추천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왜냐면 요 봉 되게 좋은 봉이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일 차 매수는 여기서 들어갔고 이 차 매수 여기서 들어갔기 때문에 아, 제 개인 계좌가 아니라 저희 회사에서 운용하는 펀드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갔어요. 왜냐면 저 오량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 회사에서 되게 옛날부터 꾸준하게 눌릴 때마다 조금 계속 매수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왜냐면 저희 이게 뭐 개인이 이렇게 운용하는 게 아니라 저희 회사 펀드 자체가 워낙 어, 금액이 좀 크다 보니까, 어, 좀, 어, 소위 말해서 이제 우량주라고 하죠. 컴파운더 주들을 담아가는 데 있어서 꾸준히 매수, 눌릴 때마다 매수하는 것이 이제, 어, 우량주 매매하는 스킬이기도 한데요. 왜 갑자기 이 상황에서 융기 실리콘 자재만큼 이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왜 굳이 요 주식으로 오늘 설명하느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첫 번째 이유는요. 어, 융기 실리콘 자재가 기술적으로 죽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좀 힘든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량액은 이렇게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기술적으로 힘이 딸린다라든지 혹은 추세를 무너뜨린다라든지 이런 걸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요. 이 첫 번째 이유를 대변해주는 이유기도 해요. 왜 기술적으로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당연한 건 실적이 계속, 주가가 계속 비싸지면 실적도 계속 그만큼 증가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주, 그 주가 수준이 비싼 게 아닌 게 되죠. 내가 실적이 백억 나왔을 때 백 원이었어요. 근데 실적이 이백억 나왔을 때 이백 원이라고 하면 백 원이 이백 원 됐다고 해서 우리가 비싸다고 할 수 있나요? 아니죠. 실적이 더블이 났으니까 주가가 더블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이백 원이라는 것 자체가 비싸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최근 어, 오량액에서 어, 기-, 역시 기관 대상 컨퍼런스 콜도 있었고 또 씨이오 conference call도 있었어요. 기관 대상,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상세하게, 어, 레포트를 받아봤습니다. 사실 받아본 지는 좀 시간이 됐고요. 저 나름대로 더 분석할 시간이 필요했고, 어, 그리고 좀 이제 홍콩 내에서, 어, 저보다 훨씬 더 크게, 어, 좀 펀드 운용을 하시는 분들에게 좀 고견도 여쭤봐야 되고 여러 가지, 아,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음, 좀 분석의 시간이 필요했던 게 조금 시간 시차상 아깝습니다. 왜냐면은, 아, 요거를 그러면은 여기 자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적어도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빨리, 어, 조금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미 이, 이백사십 위안 아래에서 좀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만, 어, 그래도 좋은 주식이니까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오량액 같은 경우에는 귀주 모태주에 비해서 조금 더 저평가된 건 사실입니다. 그, 이건 아마 그냥 중국주에 조금 관심이 갖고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예요. 우량주로서 분명히 귀주 모태주보다 조금 더 저평가된 것이 사실이고요. 두 번째, 어, 실적이 귀주 모태주 영업이익률보다 훨씬 좋습니다. 아, 아, 제가 이 중국주에서 특히 실적을 볼 때 어떤 걸 보냐면요. 이게 오량액이 어찌됐건 간에 이 등주는 맞아요. 왜냐면 귀주모태주가 너무 독보적 일 등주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중국주를 사실 매매할 때 이 등, 이 등주를 절대 사지 않아요. 그러니까 산다고 해도 그거는 순전히 트레이딩의 목적이지, 아, 이거를 펀드에 오래오래 끌고 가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량액 같은 경우는요, 어, 제가 유일하게 이 등주임에도 불구하고 오래오래 끌고 갖고 싶은 주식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첫 번째로 회사 재무구조가 귀주모태주보다 훨씬 더 저는 우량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이게 시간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뭐 하나하나 짚어서 이 회사, 어, 씨이오가 어떤 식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supply chain, chain은 어떻게 되어 있고, 어, 영업의 어떤 루트는 이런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 귀주모태주와 이런 거에 차이점이 있다, 막 이런 것들을 다 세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다 보면 뭐 이게 동영상이 거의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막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요점만 간단히 해드리면, 우선 회사의 영업 능력이 귀주모태주 못지않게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영업이익률이 좋은 것도 마찬가지고, 특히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술을 마셔봤자 뭐 얼마나 마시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맞아요. 저도 제가 술을 즐겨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어, 더더군다나 저는 좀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기도 한데요. 어, 이 영업, 그러니까 매출을 보면요. 정말 폭발, 폭발적이라는 말은 글쎄요. 어떻게 보면은 어울릴 수도 있고 안 어울릴 수도 있지만 여전 정말 확실한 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와, 이, 이쯤이면 진짜 많이 팔았네 했는데 그 다음 분기 되면 또 늘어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분기 되면 또 늘어나 있고요. 다만 뭐 어쩔 때는 조금 아, 조금 지난 분기에 비해서 조금 상승했네. 어, 이번 분기 지난 분기 대비 조금 많이 상승했네. 요 차이가 있을 뿐이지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력은 뭐겠어요? 당연히 내수주라는 것이죠. 오량액이 다시 한번 미중 무역 분쟁, 예를 들어 볼게요. 미중 무역 분쟁이 터졌다고 가정해 볼게요. 어, 그러면은 뭐 화웨이처럼 제재를 받을까요? 이미 귀주모태주와 오량액 같은 경우에는 수출보다는 내수, 그러니까 중국 사람, 중국 분들에게 이렇게 어, 소비를 진작시키는 회사인데 기본적으로 내수주면서도 어, 우량주고 그리고 꾸준하게 우상향한다. 요거 세 박자가 맞는 것만으로도 저는 투자의 매력도가 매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차트를 보면서 와, 뭐 백사십 위안 하던 게 지금 거의 이백오십 위안이면 조금 있으면 더블인데 와, 내가 이걸 지금 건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충분히 그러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워낙 월봉 자체에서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뭐 이렇게 올라왔다가 눌린다 하더라도 가파르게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최악의 경우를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오니까 눌림이 왔는데 이 눌림이 이런 눌림이었던가요? 자, 한번 요 구간을, 요 구간을 조금만 자세하게 봐주세요. 요 구간을요. 이 정도 눌림이면은요, 저는 우량주, 그러니까 중국에서 나는 우량주 매매해서 뭐 트레이딩 뭐 삼 일 만에 팔고 오 일 만에 팔고 아니면 뭐 일 주 만에 팔고 이 주 만에 팔고 그게 아니라, 아, 좀 꾸준하게 가져가고 싶어. 꾸준하게 가져가고 싶고, 아, 될 수 있으면 움직임이 조금 너무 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움직임이 과하다는 게 뭐예요? 아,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난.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신다면, 그래서 사실 시총이 크다 보니까 제가 요런 거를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여튼 오늘은 오량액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요점을 조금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로는 내수주로서 매력이 있는, 아, 주식이다. 외부의 영향에 음, 좀 영향을 덜 받는 주식이다. 두 번째, 꾸준히 우상향하는 주식이다. 꾸준히 우상향하는 데에는, 어, 회사의 어떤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고 재무구조도 탄탄하고 그리고 supply chain도 잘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매우 간단하게 지금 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우량주로서의 매력, 물론 일 번과 상통하기도 하지만 아, 나는 중국의 어떤 우량주로서의 매력을 조금 어, 느끼고 있고, 이 주식을 단순히 뭐 며칠에서 일 주, 이 주가 아니라 조금 길게 호흡을 굉장히 길게 가져가고 싶고, 어, 삼성전자 플레이를 잘 하시는 분들이 이 오량액 플레이도 잘 하실 수 있으리라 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서 오늘은 오량액에 대해서 제가 들었던 기관 대상 컨퍼런스 콜이라든지 씨이오 conference call 이런 거를 간단하게 정리해서 아, 여러분들에게 매우 매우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조금 설명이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말을 하면서도 제가 지금 어, 더 복잡하게 이야기하면은 어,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결론적인 것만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중국장도 지금 이제 네 시가 됐네요. 어, 상해종합지수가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한 삼천이백칠십일 선 지나가고 있고, 심천종합지수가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이천이백오십오 선 지나가고 있네요. 네, 오늘 중국 주식도 굉장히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은 이제 미국 대선의 결말이, 결과가 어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 관련해서 국내 주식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